아래로 왔어요.
아래로 아래로. 궁이라도 써.
메인부터 메인부터.
와,
응, 잘 들어간 것 같다.
토끼 존나 잘 들어갔어.
여수 가는 거? 좋구만. 아,
그리고 동재는 아래쪽 시야 와드 하고서 세게
아,
모든 건 타이밍인데
해도 돼.
오케이.
지금은 죄인에게 아주 안 좋은 시기랄까?
정글을 안 돌아보니까 진짜 바뀐지도 몰랐네, 돌거북.
어,
와달라는 거야?
모르겠네.
아니, 너 말고, 원, 원딜.
지금 리신이 어디인지 감이 안 잡. 나도 이게 정글이 바뀐 지가 얼마 안 됐잖아.
뭐?
언제 바뀐 거야, 이거?
그래서 감이 안 잡.
거기나.
얼마 안 됐어.
나 맨날 랭겜 하면서도 몰랐어. 원딜만 해가지고.
근데 진짜 얼마 안 돼.
지금부터 전쟁이다. 쓸만한 건 나뿐이군.
이 정도면 단식이라고 해도 할 말이 없네.
법을 집행한다.
리신이 안 보여서 무섭다. 라인 밀고 있는데 그래도 꽤. 괜찮아, 괜찮아. 저거 미드 지금 점화랑 쓰면서 어떻게든 했거든?
리신 미드.
여기 바위게 싸움 가, 아, 못 가나? 저거?
bottom으로 내려왔냐?
위에 바위게 싸움 하는 거 아니야?
오케이, 오케이.
나 포션 하나도 안 빠짐.
리신 어디로 갔어? 위치.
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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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동선.
리신? 리신 윗동선이긴 한데.
리신 미,
리신, 리신 미드.
리신 봤다, 미드.
예.
어. 나 아래 바위게 먹을 거야.
어.
아래 바위게 먹고 bottom을 찔러봐야겠다.
리신 집 간다. 리신, 리신 집 안 갔다.
리신 안 갔어. 어.
오케이.
나 풀 있고.
오케이. 야야, 싸우면 안 돼. 지금 다리우스 없음.
괜찮아, 리신. 여기 리신.
어, 싸우지만 마, 싸우지만 마, 너.
나 bottom 가도 돼?
어, 어.
누군가는 이곳의 평화를 지켜야 하니까.
너 bottom 가도 되긴 하는데.
나이스.
나이사.
나이스.
나 컷.
지금 사일런스 사라짐.
어, 사일런스 피 없지 않아? 리신은 어디 갔어? 집 갔냐?
어, 거의 없어. 근데 네가 불안해서 그래, 진서야. 나 집 갔다 바로 텔 탈 수 있어. 여기 와드 하나만 깔아줘, 그럼. 어.
규칙을 지키고 숨이나 쉬도록.
오케이. 소나 플까지 썼어.
그럼 다 잘 될 거야.
오케이, 오케이.
여기서 사일런스가 저거 깼다. 야.
음, 방금 뭔가가
미드 같다.
짐승은 법으로 다루는 법.
와, 지금 나오네.
진짜 안 나온다, 돈. 리신이 칼날부리 방어하려고 하면은 개손해보거든, 피?
나도 그래.
아, 그러냐?
나는 집.
나 무리 안 할 거야. 나 무리 안 할 거야.
아, 그래?
범죄와 연루된 자 모두 찾아내 심판한다.
관리가 엄청 안 되네.
범죄는 상처와 같아서 소금을 뿌리면 더욱 심해지지. 그냥 찢어버리면 돼.
아,
바로 맞공수지.
뭐 하는 짓이지, 이제?
아, 궁이 없었구나. 육렙이 아니었네.
어, 나 육 렙이 아니었어. 테를 안 써서 저거를 기억을.
맞공이었으면 킬각이었는데.
은하계의 평화?
오케이.
법이나 지켜.
오렙인지 몰랐어.
괜찮아, 괜찮아. 쟤 뭐래도 나 못 이겨. 오잉?
top은 프리징이야.
적이냐 아니냐의 차이지.
내 쪽으로밖에 올 데가 없나?
판단 잘 하라고.
아니, bottom도 올 수 있어.
아이, 죽, 죽을라나? 안 죽었다.
리신 미드.
안 죽었다.
Nice, nice. Good, good.
아이, 죽겠다. 리신 때문에 미드 계속 와서.
이 행성에 퍼진 추잡한 법,
갈 데가
아,
내가 근절하지.
리신이 거기밖에 없어.
그러게. 내 쪽밖에 없어서 나 봐줘야 돼.
응, 나 있어. 리신 내려간 거 같은데?
나 여기 어차피
지금 다리우스 집 타이밍.
리신이랑 얘 내려갔어. 사일런스. 근데 피가 없긴 없어. 리신은 피방.
이쪽 다 돌아버려.
거기 살짝 조심.
이 법은 반역이다. 반역은 사형이고.
라인 이제 라인 좀 모아서 땡김. 아니 아니 밀림.
아이고, 아이고. 나 모르고 시야 보여줬다.
빠져야 돼, 빠져야 돼.
뺄게.
내가 완전 안전이네.
와드만 하나 봐가지고 나 갈게.
다이브는 안 돼? 나 올라가도? 안 되겠다. 피가 너무.
리신, bottom!
야야 bottom bottom.
이 법은 왕실궁이 무력으로
Bottom.
음.
다스릴 것이다.
볼 것 같은데, 한 명은? 어, 살았다.
사일런스 미아.
베인이 밀어줬다.
사일런스 미아.
나샷.
아 이거 죽을 것 같아.
너?
죽은 것 같은데?
난
사일런스! Bottom! 사일런스.
나텔이 없어요.
미드 가는 중.
저거 점화였으면 쳤을 텐데. 아, 텔 들어가지고.
아, 범죄자 특유의 악취가 코를 찌르는군.
사일런스 비야.
리신!
리신 오케이.
리신, 우리 블루 쪽 간다.
리신 우리 정글 돌았다.
같이 가자, 동재.
어. 저거 블루 치고 있을 수도 있어.
조심해서 가.
추후 통보 전까지 당분간 이 지역을 봉쇄한다.
다리우스도 안 보이거든. 너 궁 쓰면 보호막 생기냐?
어, 궁 쓰면 보호막이 생기는데 지금 궁 없어.
다리우스보다 내가 더 빠른.
어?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 빨리 너무 죽었다. 너무 빨리 죽었다. 같이 들어온다. 나 궁 없어 일단.
나 뺄 거야.
어 빼 빼.
빼, 빼.
이거 다이브인데 나.
내가 봐줄게.
은하계를 보호하기 위한 법이다.
근데 나 궁은 없어.
어 안, 안 온다 안 온다.
야, 동재 차이자마자 궁 썼는데 죽었어.
복종은 필수야.
근데 네 궁 안에서 죽은 걸로 알고 있는데 안 됐나?
차이면서 차, 찬 순간 죽었을 수도 있어.
아, 그런가?
난 살 줄 알았는데.
은하계의 평화?
아쉽네.
법이나 지켜.
조심하자, 수영아, 우리.
궁 구 초.
둘, 둘이면 괜찮은데.
근데 와드상
적이냐 아니냐의 차이.
저 올 텐데.
아, 미쳐.
와, 개빨라, 난입.
유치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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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른데.
난입 아니야? 난입이야, 난입. 유체 아니야.
아니
어.
빠져 빠져.
이 법은 반역이다. 반역은 사형이고.
뭐야? <laughs> 씨.
와이? 뭔 상황이야?
어이가 없네.
야 이거 왔다
이
어이.
얘네.
법은 왕실궁이 무력으로 다스릴 것이다.
나도 가고 있긴 한데 죽지 않냐? 궁, 궁 먼저 쓰면 살려나? 궁?
야, 무리하는데?
가봐, 가자.
나, 나, 나 더블유 줬어.
법에게
가자, 이거 가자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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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와, 유치아, 유치아 애플.
오케이.
동재가 잡겠다.
아이, 야, 저거 한 대인데?
안 돼, 다 때리면 되지, 그냥.
어.
통행금지령을 시행한
니가 때려, 동재야.
아니, 아니, 라인 밀어.
아니, 마, 맞는 사람이 어떻게 때려.
라인 그냥 라인 밀고 때려. 무리하지 마.
처치했습니다.
아, 난 귀향 간다.
교환해야겠다. 아니, 하면 되겠.
이거 같이 가는.
어, 난 집 가야지.
라인 하나 더 오거든.
이거 같이 밀어줘.
버텨도 될걸?
이거, 이거 하나 깨면 돼.
아, 잘하는데.
이거 먹어도 돼? 오케이.
어? 아! 하지 말걸. 이거 죽.
그냥 치면 이길걸? 나만! 예, 예.
와, 레드 때문에 질 뻔했다, 진짜. 이제야 테린.
나 텔 십 초.
여기에다 팔아.
어, 그럴라고. 근데 아직도 구 초, 팔 초야.
그래. 그럼 못 잡겠다.
아, 미는 게 나을 수도 있어.
어, 다리우스!
이 행성의 법은 추잡한 법.
괜찮아요.
내가 근절한
에이씨. 그건 아니지.
나도 왔다. 다 간다.
오, 빠지면 개이득인데, 이거.
어때?
안 될 것 같아.
까비, 까비. 어쩔 수 없다, 이거.
너무 빨라, 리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괜찮아, 괜찮아. 이 정도면.
나 죽은 거 같은데?
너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포탑, 포탑 깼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이거까지 생각을 못했다.
일로와.
흠.
아, 범죄자 특유의
리신방 생각했는데.
야, 이거 잡아보자.
야, 가자.
이쪽으로 온다, 이 새끼.
어, 저거, 저거다.
맞다.
어, 이러면 안 되는데.
학살 중입니다.
나이스. 이제 위, 위쪽에 시야 먹어도 돼.
야, 근데 저거 난입이, 난입이 빠르다, 확실히. 내가 못 맞춘 것도 있지만.
우리 시야 다 먹음. 위에.
추후 통보 전까지 당분간 이 지역을 봉쇄한다. 내 행동에 제약은 없다.
리신 뭐야, 미드.
나이스.
어, 예! 리신이 나를 너무 조부밥으로 보셨다.
그래도 잘 버텨.
나 노래, 나 봐주면 될 것 같은데, 진짜. 나 피 없어서.
야, 얘 온다.
봐봐.
뭐야? 야, 왜 이렇게 빨라?
개빨라.
내가 잡았어, 내가 잡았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샷. 이 와드. 뭐야, 리신.
후후. 야, 사일러스 개피 노공. <laughs>
리신 top.
리신 top 쪽이야. 밑에 편하게.
어, 예.
이거 이제 잡았다, 이거.
어.
바로 치셈, 그냥. 나 압박할게.
야, 리신. 형아, 리신. 나 강타 없거든?
오케이, 오케이. 나, 나 갈게, 나 갈게. 바로 갈게.
야, 이거. 온다, 온다, 온다. 야, 야, 콩콩콩.
괜찮아, 괜찮아. 못 먹게만 해, 못 먹게만 해.
전령.
아, 아깝다. 나 속도 그거 주지.
강타가 없었어.
오케이, 오케이.
다리한테.
잘했어. 괜찮아. 없애면 됐지.
완전히 지배자.
응? 잡았어?
소나 노점아.
오케이. 못 먹게만. 다리우스 안 보이긴 해.
이제 끊기는 거 아니냐?
응? 나 끊겼는데 베인 피 뺐지.
얘 어디 갔지? 다리우스 미드 갔다.
어, 다리우스 저쪽에 있어.
전령 못 먹었고.
오케이.
아유. 난 전멸하고 궁 이번에 돌아오니까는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한타 간다. 리신하고 베인하고 소나하고 다 간다. 곧. 어어어어, 야, 그거 못 빠져.
그거 죽어도 되긴 해. 빠지면 돼.
아, 진짜 빠르다.
야, 야, 저건 좀
유치학 킨 거야, 저거. 힐 써줘야 돼. 힐이 없나? 힐이 없네.
힐 써줬어 이미. 이미 쓸 거야.
제압되었습니다.
어, 휴.
이러면 미드 밀어줘야지 그냥. 주고.
아! 보였지, 나. 이런.
응, 너 보였어?
미드랑 top 압박 중.
어, 순조로워, 순조로워.
어, 죽네. 소나 노플. 가보셨고.
중입니다.
아깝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다리우스가 뒤에 있는데.
내 쪽으로 가, 내 쪽으로 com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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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n.
Come on come on man.
파괴되었습니다.
쟤, 나 못 잡았 맨.
오면 조져.
안 오네.
회개는 무의미. 심판으로 끝이야.
나 일단 복귀 좀 할게.
오케이, 돈만요?
떴다.
될 것 같은데?
가짜 시간 없어.
어, 바로?
가도 돼, 가도 돼.
나 핑와도 여기 없- 여기 온 적이 없어 얘네들.
어.
장치자?
저기 오면은 이기질 못한다고 해서 아예 치지도 않은 것 같은데. 쉴드, 쉴드.
굳이 안 쳐도 되긴 해. 야, 이거 이거 내가 리신 봐줄게, 얘들아. 여기 천천히 쳐봐. 천천히 쳐봐. 야, 이거 이거 나 물렸거든.
유튜브에 싸우더라도 이쪽에서
안 지우면.
먹어 먹어 먹어.
잠깐만 try 하지 마! 음.
얘네 블루 먹었다 누가.
나 텔 있어. 해봐 해봐. 나 왔어 나 왔어.
콜 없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맞다.
Go go go?
방어코드 조심.
들어가?
천천히 해봐. 이거 이거 이거.
공 뺏겼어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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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나이스.
야, 근데 오히려 무적이.
아, 이거 죽었다 이거.
<laughs> 야, 아, 사일런스가 무적 썼구나. 그냥.
Nice nice nice.
그거 생존부 없으신
아.
죽었어.
나 나 이제 나오거든? 나 나오거든. 막을 수 있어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리신 공 다리우스 풀.
뒤 뒷라인 뒷 포지션 잡지 말고 나랑 앞, 앞, 앞에 녹여 그냥.
음.
그냥 사야겠다.
사일러스가 좋긴 해 여기 지금.
갔냐, 집?
갔어 갔어.
빨리 갔네.
아.
대중 대중께 싸우고 있어.
예.
미드 푸시가 우선이야, 미드 푸시.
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정글에, 정글에 뭉쳐있지 말고 미드 푸시 먼저 해.
우리 정글에 다 있는데?
네, 미드, 미드 가야 돼, 미드.
베인 있다. 아래로 왔어요.
아래로, 아래로. 궁이라도 써.
메인부터, 메인부터.
와,
궁 잘 들어간 것 같다.
꼭 존나 잘 들어갔다.
그게 아까부터 그게 좀 있어. 어그로 끌리잖아. 공 안으로 애들이 다 들어와가지고.
이거 내가 나 혼자 미드 물 테니까.
나 그럼 복 갈게.
내가 혼자 욕 먹을게.
용 근데 이십 초다. 그냥 같이 가자.
이거 딱 해도 타워도 하나 못 밀겠는데?
어, 킨드가 그냥 용 먹고 bottom 밀어 그냥 동재가.
어, 그렇게 하자.
오케이.
top, mid랑 top 밀고, 아, mid랑 bottom 밀고 내가 혼자 욕 먹을게.
그냥 아직, 아직 다리우스밖에 안 나왔어.
나도 어차피 더 밀기엔 좀 그래서. 어?
먹어 먹어.
올 것 같은데.
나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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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얘네 지금 삼십오 초. 바로 나왔어, 바로 나왔어.
천천히 때리자.
바로 바로 돌아왔어.
미드라인, 미드라인 밀어줘, 미드라인.
니코 텔 on이지? 빨리 와봐.
어, 오케이. 아? 텔 타서?
아니 아직 탈, 탈 타지 마.
어.
뭐야?
차라리 여기 라인이 바짝 돼 있으니까 여기 밀고 있을게. 압박하게 하면.
너 개 맞고 있는데?
괜찮아 괜찮아. 나 총검이야 총검. 그냥 그거 밀어, 계속 밀어.
어, 오케이, 오케이. 내 쪽으로 누구 오면 그냥 가.
어.
바로 가. 쟤네
바론 치자, 바론 치자.
한다.
내 쪽으로 온다. 죽을 생각으로 합니다. 나 가야겠다. 안 죽을라면.
이렇게 나이스.
사일런스 그쪽. 오케이.
리신 있었다, 뒤에.
이거
어, 뭐야, 개빠르네?
어우. 풀 사일런스 노플 가, 가지 말지.
아, 아 이거 땡, 땡 못
바비.
나 점멸이 있어. 궁으로. 조냐도 있고.
사일러스 노플. 이거 바로 미드, 미드 싸움 하자 얘네.
나 가는.
미드 싸움 쉽게 하면 될 것 같은데.
레벨 우리가 훨씬 높아.
어.
미드 싸움, 미드 싸움. 그냥.
나는 물려도 살 수 있어요.
나한테 궁 쓰지 마, 수영아.
어어어, 나, 나한테만 쓸게.
나 조냐도 있어.
소나, 소나궁만 조심해.
다리 옆에 나오는 거 조심해.
내 궁 뺏겼다. 내 궁 뺏겼어, 일단.
오케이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억제기, 억제기.
싸.
그냥, 그냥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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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내가 개인 보는 중.
에, 베인, 베인, 베인. 잡았어, 잡았어.
왜?
사일러스도 잡았어.
아니 아니야 그냥 밀어.
쭉 밀어, 쭉 밀어.
사일러스 잡았어.
부자 노플.
나 밀면 돼.
오케이. 야야, 잡아, 잡아. 그냥 잡아. 잡아, 잡아, 그냥.
이거,
오졌죠. 끝났죠. 어우 쎄.
어.
잡아, 잡아, 잡아.
새끼야.
아샷.
샤샷.
나이스. 나이스.
아주 재밌니까 내가.
피음 딜량.
어, 말 존나 많아.
That's left is a window to my soul. Come and get it.